안녕하세요. 노컷레슨 정종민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릴리스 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. 많은 골퍼분들이 릴리스를 한다고 하면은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 가운데서 릴리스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. 예, 근데 가운데가 아니고 릴리스 포인트란 백스윙 든 후에 우측 다리 앞도 아니고 가운데도 아니고 왼쪽 다리 앞에서 릴리스를 하셔야 돼요. 자, 가운데에서 릴리스를 하시게 되면은 닫혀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. 그러면은 공도 왼쪽으로 가게 되고 하니까 릴리스는 공이 맞은 후에 릴리스가 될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은 공이 조금 더 가운데로 똑바로 가게 되고 릴리스도 잘 되고 팔로스루도 넓어지기 때문에 스윙이 훨씬 좋아 보이겠죠. 릴리스 포인트를 왼쪽 다리 앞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정종민 프로였습니다.
그러면 우측으로 밀리는 사람은 더 우측 가지 않나요?
자, 어, 방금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게 되는데 우측으로 가시는 분들은 더 우측으로 밀리게 돼요. 그런 경우에는 이미 백스윙부터 틀리신 거예요. 백스윙 때 채가 열려 있기 때문에 돌리지 않으면 공이 우측으로 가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대부분 그냥 골퍼분들이 열리시는 분들은 그냥 다 돌려버리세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릴리스 포인트를 고치실 게 아니고 자, 테이크백부터 고치셔야 돼요. 자, 백스윙을 하셨을 때 테이크백, 이 리딩 엣지 라인이 지금 제 척추각 라인하고 동일하게 나오셔야지 스퀘어니까 백스윙 테이크백 때 돌리지 마시고 그대로 갈 수 있게 연습을 하시고, 그 다음에 릴리스 포인트는 왼쪽 다리 앞에서 나오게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정종민 프로였습니다.